안녕하세요. 제주도 덤프트럭 어라운드뷰 시공입니다. 상용차 전용 카메라 네 개와 카존 모니터 적용했고요. 전방 카메라 사이드, 후방 카메라 완벽하게 적용했고요. 측면 카메라는 이렇게 시공하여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엄청난 화각, 고화질 카존 어라운드뷰 국산입니다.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상용차 전용 제품을 완벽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 보정판은 그림처럼 완벽하게 매뉴얼 보고 깔아주시면 되고요. 보정판을 깔고 난 후에 공차 프로그램 넣어서 돌리면 자동 공차 보정 십 초면 완료됩니다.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오백십이 기가 탑재된 국산 어라운드뷰입니다. 제주도에서 보내주신 영상 자료가 부족하여 저희가 일 톤 트럭 포터에 적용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승용 녹화된 영상을 첨부로 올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상용차 전용 뿐만 아니라 승용차 전용도 이렇게 쓰리디로 완벽하게 녹화를 한다는 것을 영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은 쓰리디로 녹화된 영상을 재생한 겁니다. 어, 키를 on 하는 순간부터 카메라 네 개는 작동을 하지 않습니까? 이 작동하는 순간부터 모든 영상을 기록을 합니다. 메모리 저장 공간은 이렇습니다. 승용차는 이백오십육 기가, 상용차는 오백십이 기가 기본 제공됩니다. Made in Korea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상용차 전용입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상용차 전용 사 채널 쓰리디 블랙박스 기본 탑재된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입니다. 제주도에서 일 호차를 설치하여 시간이 부족하여 많은 자료를 올려주지 못하여 이렇게 짧은 영상만 받았습니다. 이 부분만으로도 충분히 참고가 될 듯하여 제가 영상 제작해 보았습니다. 덤프트럭에 적용된 카메라 위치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제주도에서 상용차 어라운드뷰를 궁금해 하시면 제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유통점, 대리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